오늘은 다 내게로 오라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눌 텐데요. 여러분, 우리가 읽고 또 묵상하며 늘 가까이 하고 있는 이 성경에는요, 새가족 여러분도 한번 귀 기울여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성경에는 오라 오라라는 말씀이 600번이나 나온답니다. 사람들을 향하여 내게 오라 초청하는 이 말이 600번 나오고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는 이 말씀은 오직 예수님께서 오늘 예배의 자리에 나온 우리를 향하여 초청하시는 초대의 말씀인데, 그 주님의 말씀, 또 주님을 믿는 우리 성도들의 초청을 받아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누가 우리를 초청하고 계실까요? 바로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시고 성령님이 오늘 이 자리로 우리를 초청하고 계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분 앞에 나온 우리는요, 너무너무 수지가 맞으신 거예요. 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 복과 은혜를 누리는 특별히 성도요, 초청받아 오시는 새가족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오는 경우, 나오고 또 찾아가는 경우는요, 크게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원수, 대적, 마귀가 오라고 초청하고 또 찾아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 경우는요, 성경의 많은 경우를 보니까 원수는요, 대적은요, 무엇 때문에 찾아옵니까? 무엇 때문에 또 찾아갑니까? 내가 원수를 대한다, 대적을 대한다라고 이야기할 땐 대적은요, 다른 게 없어요. 원수의 나라, 대적의 나라는요, 쳐들어가서 죽이는 거예요. 전쟁과 사로잡음과 빼앗음의 목적이 거기에요. 특별히 성경은 원수가 찾아오는 곳, 원수와 함께하는 곳에 뭐가 있다? 죽음과 영원한 멸망이 있다라고 이야기해요. 또 성경을 보면 도적이 오는 것은 이라고 해요. 여기 도적이라는 표현인데 원수, 대적인데요. 대적이 오는 건, 대적 앞에 오는 것은요, 죽이고 빼앗기 위함이다 라고 이 두 가지 경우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원수 앞에 오면 죽음과 빼앗김이라면 우리 주님께 나오는 경우 600번이라 오라라고 하실 때 구약이나 신약이나 성경에 우리를 초청하는 경우 있어요. 특별히 세 가지 경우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뭐라고 기록되냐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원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우리 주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백성과 자녀될 사람들을 부르시는 이유가 우리 안에 죄의 문제, 죄로 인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오라라고 초청하고 계세요. 그리고 그래서 오늘 예배하러 오신 여러분, 특별히 새가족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죄의 문제가 깨끗하게 되고 그래서 질병과 문제가 해결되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또 어떤 경우에 오라고 말하냐면요, 이사야 55장 1절인데요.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생명수를 먹고 생명의 풍성함을 누리도록. 여러분, 우리가 나이를 먹고 또 질병 가운데 있으면 어때요? 건강이 사라져가요. 또 생명이 사라져가요. 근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오라라고 초청하실 때 뭐 하려고요? 우리 안에 생명을 줘. 생명수 대신 생명수를 마시게 함으로 그 풍성함을 뭐하게 하여? 누리도록 부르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 부르심 가운데 주님이 부르실 때 나올 수 있기를 바라고요. 한 가지 경우가 또 있어요. 언제예요? 축복이 있습니다. 그 축복을 그려서 내게 와라. 그러면 내가 그 축복을 너에게 주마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 성도 여러분, 축복을 그려와서 예배함을 통하여 그 축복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새가족은 어때요? 초청받은 여러분요, 교회를 왔을 때 교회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이 있거든요. 그 축복을 그리시길 바라고 그 축복의 역사를 누리시길 바래요. 여호수아 18장 3절을 보면 이렇게 여호수아가 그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했어요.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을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그들이 살아야 할 축복과 은혜의 땅이 있는데 그 땅을 뭐하라고요? 그려서 오래요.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는 생명의 축복, 건강의 축복, 물질의 축복이 풍성합니다. 그 풍성한 축복들을 우리가 뭐 해야 돼요? 마음의 사모함, 또 기대하는 것, 이것을 그리는 것이다 라고 봅니다. 여러분, 이 예배를 통해서 그 축복과 은혜를 그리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오늘 본문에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예수님께서 오라고 하셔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심으로 우리가 그려야 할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있어요.
그 축복을 우리가 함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초청받은 우리 새가족 여러분과 우리 성도들이 함께 누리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초청하시는 분이에요. 죄를 용서하시고 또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 품 안에서 주시는 풍성한 축복을 누리려고 하시는데, 그런 축복들과 함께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초대함으로 말씀하시는 그 은혜를 함께 누릴 텐데, 예수님은 왜 누구를 첫 번째로 누구를 우리를 초청하냐, 어떤 사람을 초청하고 있느냐라고 할 때 첫 번째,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누구를 초청하신다고요? 예. 인생을 사는 사람들은요, 성경의 말씀을 근거로 죄로 인하여 죽음이라는 큰 수고가 있어요. 예, 여기서 성경은 29절로 3절은 우리 인생의 멍에, 큰 일을 쓰기 위해서, 쟁기를 끌기 위해서 소에게 멍에를 씌우는 것처럼 우리가 죄의 큰 수고에 무거운 짐의 멍에가 있는데, 수고하고 무거운 짐자들 살다 보면 우리 인생에 이 수고가 있고요, 무거운 짐이 있대요. 여러분, 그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뭐 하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오라라고 초청하고 계세요. 여러분, 우리 인생 어때요? 수고가 있습니까? 무거운 짐은 있습니까? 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근데 주님께서는요, 그 수고와 무거운 짐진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를 초청하고 계세요. 어떤 기관이 연구를 했어요. 우리의 근심과 걱정 살 때 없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유치원을 다니는 5살짜리 아이가 근심과 걱정이 없을까요? 있어요. 그러면 초등학교 다니는 아이들은 없을까요? 대답 한번 해보세요. 우리 새가족들은 어때요? 늘 행복하고 기뻐요? 근심과 걱정이 있어요. 근데 내일 모레 우리 하나님의 나라에 갈 그 어르신들에게는요, 없을까요? 예, 어떤 분은요, 나 미워한 사람 한 사람도 없어, 이렇게 이야기했대요. 왜 한 사람도 없을까요? 다 하나님의 나라에 가신 거예요. 유머인데 안 웃어야 되는데, 자, 그렇게 염려와 근심과 걱정이 없는 사람이 없대요. 그래서 조사를 해봤어요. 우리 인생에서 일어나는 그런 염려, 근심, 걱정, 무엇인가라고 할 때 80%, 우리가 갖고 있는 100%의 근심과 걱정, 염려 속에 80%는요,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것들을 염려하고 걱정하는 거래요. 그러니까 80%는 걱정하고 염려할 필요가 있다 없다? 아직 일어나지 않았어요. 가능성은 조금 있을 수 있어요. 또요, 조사를 했어요. 그리고 80% 외에 12%는, 이 12%는요, 누구의 일이냐면 내 일이 아니에요. 다른 사람의 일이래요. 우리 가정의 일이 아니라 남의 가정의 일이래요. 그러니까 도합 92%는요, 나와 전혀 상관이 없고 일어날 일도 아닌데 걱정이에요. 그럼 몇 프로만요? 8%만 나와 관심이 있고 일어난 일이래요. 그런데 성경은요, 이런 근심과 걱정을요, 하나님께 맡기면 100%, 이게 8%까지 맡기면 그 염려와 근심을 다 가져가신대요. 인생의 수고와 무거운 짐진 자들을 향하여 우리에게 오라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성경을 보니까 이 수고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 수고를요, 이렇게 해석해요. 죄로 말미암아 가지고 온 일들이 수고라고 이야기해요. 우리는 그냥 야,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일들이라고 생각하는데, 성경이 가지고 있는 관점의 수고는요, 죄 때문에 하나님을 떠난 인생들이 이 땅에서 해야 될 일들이 수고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서 죄 문제를 해결하면 마땅히 그 수고할 일들을 덜 수 있는 거예요. 또 무거운 짐은 뭐냐라고 할 때에, 이 말의 뜻은 자신에 의해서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내게 주는 무거운 짐이래요. 내게 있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 관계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주는 무거운 것, 이 짐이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여러분 어때요? 우리 인생을 살 때 그 수고가 있습니까? 무거운 짐은요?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주님께서 그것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를 뭐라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을 부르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 수고와 무거운 짐이 있습니까? 주님 앞에 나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향하여 오라 라고 부르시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요, 다 내게로 오라. 저 사람에게 가라, 이 사람에게 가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보니까 찬양대가 오늘 찬양을 너무 잘했어요. 얼굴에 기쁨이 가득해요. 우리 수고를 저분들한테 다 보낼까요?
우리 수고를 남편과 아내에게 다 줄까요? 그렇게 다 오라고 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 한 사람도 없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다 내게로 오라라고 할 때 이 다는요, 죄로 인한 수고가 있고 남과의 관계 속에 무거운 짐이 있는 모든 인생들을 향하여 다 내게로 오라라고 말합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내게로 오라 라고 말씀하시죠. 와서 무엇을 하라는 말일까요? 왔어요. 오셨어요. 오늘 이 아침에 예배를 통하여 주님께 왔어요. 새 가족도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다 같이 감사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어요. 오시면 뭐 하래요? 주님이 왜 내게 다 오라고 하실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우리 안에 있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뭐라고요? 주님께 다 맡기라고 초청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 와서 해야 될 일이 있다면 뭘까요? 찬양돼요? 우리 수고와 무거운 짐을 누구에게요? 우리 예수님께 맡기는 거예요. 성경은 이것을 우리 인생의 멍에라고 하시는 거예요. 29절 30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29절 30절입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29절과 30절의 말씀을 근거로 보면 주님께 나온 사람들로 하여금 주님의 멍에가 시니 주님 앞에 그 멍에를, 그 짐을 다 맡기고 대신 지게 하시는 그런 은혜를 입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죄로 인한 수고가 있고요, 관계 속에서 무거운 짐이 있습니다. 근데 그 수고를, 그 무거운 짐을요, 성경은 우리 주님께서 다 맡아주실 거니 그 멍에를 대신 져줄 것이니 내게 맡겨라 라고 말씀합니다. 맡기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여러분, 멍에 아시죠? 대답이 없으세요. 멍에 아시죠? 지금은 뭐 소가 밭을 갈지 않으니까 경운기가 갈고, 또요, 최현수 장로님 밭은 너는 뭘로 갈았어요? 트랙터가 갈아줘요. 박경선 장로님 트랙터가 엄청 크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저는 한 번도 못 봤는데요. 그 트랙터가 농가 밭을 다 갈아엎어요. 힘 있죠. 옛날에는 뭘로요? 소가 가는데, 소가 쟁기를 끌기 위해서는요, 멍에를 씌워야 돼요. 중동 지방에서는 우리나라처럼 한 마리 소가 이 멍에를 끄는 게 아니라요, 중동 지방에서는요 두 마리가 끈대요. 항상 그렇게 성경은 기록되어 있어요. 두 마리가 이 쟁기를, 멍에를 지고 끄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두 마리가 끈데 한 마리는 어미소가 끌고요, 한 마리는 어미소고요, 또 다른 한 마리는 새끼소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미소에게 가장 힘이 가는 멍에를 하고, 그 다음에 새끼소에게는요 그냥 걸쳐서 함께하는 그런 멍에를 지고 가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모든 두 마리가 함께 그 멍에를 지고 쟁기를 끌지만 그 모든 힘은 누구에게 다 집중되냐고 할 때는요, 새끼소가 아니에요. 어미소에게 힘이 다 가도록 하고 그 곁을 함께 가게 하는 것이 중동지방에 멍에를 지고 쟁기를 갈게 하는 방법이에요. 새끼소가 생각하기는 어떨까요? 야, 멍에를 지고 쟁기를 가는 것이 뭐 그렇게 어렵지 않네. 왜 그럴까요? 예, 어미소가 모든 힘을 다 감당해 주기 때문에 그래요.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래요. 야, 두 마리 소가 함께 쟁기를 멍에를 지고 가니까 힘들겠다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모든 멍에의 짐은 이 어미소가 되기 때문에 새끼소는 많이 감당하지 않아요. 성경은요, 이 멍에라는 개념을 통해서 우리 안에 있는 우리 인생의 수고와 무거운 짐을요, 누가요? 예수 그리스도가 대신 져주시기에 그 우리 인생의 수고함의 멍에를 주님께 맡겨야 된다라고 말씀. 그 일들을 위해서 다 내게로 오라. 주님께 오셨다면 우리 인생의 제약과 수고와 모든 짐을 맡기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시편 37편 5절과 6절은요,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하나님께 맡기면 이런 의미로 표현되고 있고요. 시편 55장 20절에 보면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께 나온 자들, 나오라고 하시고 난 다음에 뭐예요? 나온 자들이 맡기라는 거예요. 누구에게요? 하나님 아버지께. 또 우리 죄의 짐은 누구에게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가 행할 때에 연약하고 부족할 때에 우리를 돕는 성령님께 맡기라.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 나온 이후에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세 분이 계세요. 성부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새로운 창조 역사와 새 삶들을 허락하십니다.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들이에요. 성자 예수님은요, 우리의 짐을 대신 져주심으로 우리 짐이 무겁지 않고 주님과 함께 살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성령 하나님은요, 우리를 붙잡아서 날마다 새 힘과 새 능력을 주신 줄 믿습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사야 53장 6절을 보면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삶을 위하여 모든 짐을 대신 담당하게 하시고, 이사야 41장 10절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있는 성령님이 우리 안에 행하시는 역사예요. 그런 은혜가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 자녀들이 힘들 때 어때요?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가 힘이 되어주잖아요. 그렇듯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맡길 때 자녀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그런 은혜들을 베풀어 주신 줄 믿습니다. 주께 나오셨다면 우리 인생의 수고와 무거운 짐을 맡겨야 됩니다. 누구에게 맡기실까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오셨으니 맡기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는요, 그렇게 맡길 때에 주시는 결과, 주시는 축복, 주시는 은혜에 대해서 세 번째 28절 마지막 9절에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29절 마지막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이야기해요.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맡기는 우리 인생의 삶 속에 쉬게 하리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누가요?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우리를 쉬게 하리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세상에 수많은 사람이 있지만 안식을 줄, 쉼을 줄 사람은 없고요. 세상에 수많은 일들이 있지만 세상에는요, 쉼도 없을 뿐 아니라 뭣도 없어요? 평안도 없대요. 그런데 주님은 주님께 나오는 우리에게 쉼도 주시고요, 평안도 주신대요. 그런데요, 이 쉼과 평안은 어떻게 주어질까요? 성경을 보면 우리가 너무 가깝게 어제까지 열심히 수고했어요. 오늘은요, 일요일이에요. 우리는 주일이라는데 주일에 육체가 쉼을 누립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쉼은 쉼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절대 다시 재충전하고 샘을 얻게 하시는 거예요. 주님 안에서 쉼과 샘을 얻는 은혜가 육체 가운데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우리가 병 가운데 있으면 어때요? 쉼을 또 평안을 누릴 수가 없어요. 근데 주님께 나올 때에 은혜를 입고 질병을 치유되며 쉼과 힘을 공급받습니다. 그런 은혜 가운데 사시기를 바라고요. 또 어떤 경우냐, 우리 영혼의 만족이 있어요. 여러분 옆에 분을 한번 보세요. 이쁘게 잘생기셨습니까?
인생을 살다 보면 참 귀한 하나님의 사람입니까? 살다 보면 내 주변에 가장 가까운 사람이 있어요. 남편이고요, 아내예요. 한번 손 들어 보시기 바래요. 내 남편이 내 마음에 쏙 든다. 손 높이 한번 들어보세요. 저분이 계시네요. 우리 박수 한번. 이야, 대단해, 대단해, 대단해. 그러면 우리 장로님 어디 계셔요? 아내, 내 아내가 내 마음에 쏙 듭니까? 우리 박혜성 장로님? 아유, 남이 들었어요. 예, 그런 경우요, 만족 누린 경우 많지 않아요. 없다고 해야 되는데 많지 않다고 말을 바꿔야 되겠어요. 예, 어때요? 저도 만족이 안 되더라고요. 어때요? 우리 사모님한테 물어봐도 만족이 안 돼요. 만족함이 없는 게 우리 인생이잖아요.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예, 만족이 없어요. 자녀들 보면 어때요? 내 마음에 쏙 드는 경우도 있지만 여전히 한두 개 뭐 이런 거 부족할 때가 많아요. 만족이 없는 게 제 하나님을 떠난 우리 인생의 모습이에요. 근데 하나님 안에 있으면 어때요? 우리 영혼이 만족하대. 사도 바울이 이야기해. 내가 궁핍함에 처하고 부요함에 처해도 나는 자족한다. 이 말이 만족한다. 누구 안에 있기 때문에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기 때문에 나는 자족하고 만족한다. 우리 영혼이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주님 안에 있으면요, 내가 나같이 부족한 거, 나같이 연약한 거, 나같이 못 쓸 것, 그런데 주님이 우리를 용서하시고 새롭게 하심으로 어때요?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그 영혼이 어떻습니까? 만족한 줄 믿습니다. 우리 이렇게 고백해 볼까요? 주 안에서는 나는 만족합니다. 예. 그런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좀 액션을 크게. 진짜 그렇습니까? 만족을 누리게 하신다는 거예요. 또 뭐예요? 성경을 보면 우리의 마음이 평안해야 돼요. 근데 마음이 평안하면 성경은요, 그 모든 것을 다 이루는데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29절 30절 다시 한번 읽어봐요. 성경 말씀이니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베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까움이라 하시니라. 우리의 마음에 참 평안, 하나님이 주시는 참 평안. 그래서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의 역사를 이룬 줄 믿습니다. 이 일을 위하여 내게 오는 자는 내가 쉬게 하리라, 만족을 주리라, 평안을 주리라 말씀하시는데 주 안에서 그런 은혜들을 누리는 예배자요, 오늘 초청받아오는 우리 새가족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다 내게로 오라. 어떤 사람을요? 인생의 수고와 무거운 짐진 자들을 다 내게로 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이 아침에 예배하면서 초청받아 나왔습니다. 누구에게 나아가야 될까요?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시기를 바라고요. 또 한 가지 더 해야 되면 뭘 해야 될까요? 우리의 수고, 우리의 무거운 짐을 주님께 맡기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요. 그로 말미암아 주님이 주신 참된 쉼과 참된 안식을 누리는 우리 성도요, 우리 새가족 여러분, 우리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